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명령 입력. 송신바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날 활용해라. 록타이. 미소라. 실행 중. 록타이. 실행 중. 명령 입력.
업그레이드 완료.
미소라. 내가 돌아왔다. 송신바람. 미소라. 내가 필요한가? 갈라소스. 명령 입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알았다. 날 활용해라. 나가술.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알았다. 이동 중. 실행 중. 록타이. 명령 입력. 송신바람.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송신바람. 록타이. 미소라. 갈라소스. 송신바람. 날 활용해라. 너가술. 복수를 위하여. 알았다. 미소라. 이동 중. 실행 중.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갈라소스. 신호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칼라소스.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사칼라타스. 송신바람. 칼라소스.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내가 돌아왔다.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내가 돌아왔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신호 수신 중.
업그레이드 완료.
신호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신호 수신 중. 사칼라타스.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목숨을 위하여. 목숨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카라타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카라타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소라 신중. 락타이. 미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칼라타스. 신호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중. 나가스. 락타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수신 중.
전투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돌아왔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거라.
아둔을 위하여.
수신 중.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목숨을 위하여.
지하우스.
입력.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수신 중.
이샤투.
신호 수신 중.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신호 수신 중.
나는 전투에 돌아왔다.
목마르다. 지하우스
럭타이. 이동 중. 럭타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야. 사칼라타스. 송신바람. 송신바람. 칼라소스. 날 활용해라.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알았다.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칼라소스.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명령 대기 중. 복수를 위하여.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알았다. 명령 대기 중.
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럭타이. 명령 대기 중. 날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칼라소스. 내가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가? 이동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신호 수신 중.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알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가수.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실행 중. 송신바람. 사칼라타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실행 중. 내가 필요한가? 사칼라타스.
지하우스 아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이동 중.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